자, 오늘은 리서치를 어떻게 하면 딥하게 할 수 있는지, 역량을 개발하는 방법 혹은 비법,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얘기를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이제 편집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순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비슷한 사례가 몇 개 있었거든요. 뭐 이러이러한 이 친구가 이러이러한 걸 했는데 사실 요렇게 하는 게 좋다. 물론 이 친구의 동의를 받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영상들 몇 개 제작했더니 이 친구가 차라리 그러면 나를 예로 들어서 요런 점, 요런 점, 요런 점, 요런 점이 있으면 요걸 요렇게 하는 게 낫다라는 거를 특집으로 해보면 어떠냐 해서 했는데, 농담으로 뭐 서로 얘기하다가 아, 또 하나 떠오르는 게 있어서 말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 내용이 뭐냐면 예전에 제가 이 친구가 리서치를 할 때 정보를 잘 못 찾겠으니까 고민을 하길래 이가 아니면 잇몸으로라도 이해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그러니까 뭐 이런 진실된 정보가 있다면 요걸 못 찾겠다면 뭐 요렇게라도 찾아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른 걸로라도 유추해서 이해할 수 있게끔 데이터를 찾아보라는 건데, 이 얘기를 하고 나서 이거의 전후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가 약간은 타협을 하고 넘어가려는 경향을 좀 보이더라고요. 이게 어떤 데이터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이게 자, 제대로 이 전체적인 그림이 그려지지 않았는데, 비즈니스 모델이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았는데 뭐 대충 뭐 이런 게 아닌가 하고 이게 뭐 방학 숙제하듯이 이렇게 <laughs> 말하면 좀 너무 그런가? 어쨌든 방학 숙제하듯이 넘어가려고 하더라고요. 이게 내가 이거를 이해하는데 중점을 둬야 되는데 리포트를 작성하는 데 중점을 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얘기를 좀 더 수정을 해보자면, 이가 아니면 잇몸으로, 이것도 좋은 얘기지만 사실 이를 찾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게 분명히 어딘가에는 답이 있다는 정신으로 무조건 이 답을 찾아보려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노력을 해보다 보면 이제 뭐 리서치 어시스턴트라고 하죠. 애널리스트 이제 분 밑에서 알에이로 만약에 잘한 분들이면 좀 더 이해가 쉬울 텐데, 로우 데이터를 찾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통계 사이트도 있을 거고 어떤 협회 데이터도 있을 거고 뭐 어딘가 어딘가는 있겠죠. 심지어 제가 최근에 보는 기업은, 어떤 산업은 전시회 사이트 안에 산업정보란에 미디어 센터였나? 미디어 센터의 산업정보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항상 이 전시회 사이트를 가서 뭐 매월 중순에 들어가야 그 데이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뭐 되게 다양한 곳에 산발적으로 퍼져 있는데 그게 어디 있는지를 아는 게 일단은 내가 많이 리서치를 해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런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모든 정보들을 내가 여기까지 했는데 아 너무 진짜 이 정도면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싶은 거의 이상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경계면 거기에 한 열 발자국, 이 친구한테는 열 발자국이라고 했는데요. 원래 하고 싶었던 말은 이제 한 발이라도 더 앞서 나가라. 그러니까 이게 좀, 아, 이만큼은 좀 너무하는 거 아닌가 싶은 거 이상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딱 이 정도까지, 딱 이 정도까지 해야 된다는 어떤 경계를 이해를 하게 되고, 그럼 리서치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아, 딱 요 정도까지만 하면 된다라는 걸 알게 되는데, 처음에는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해도 되겠지 하는 수준을 좀 더 넘어봐라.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뭐 비슷한 녹음을 했는데, 이 계단이 있으면 지금 내가 제일 중요한 건 나 자신과의 비교잖아요. 주식 투자는 저는 나 자신과의 싸움이라 생각하거든요. 심리적으로도 나 자신과의 싸움이고, 역량을 개발하는 것도 내가 어제의 나보다 더 괜찮은 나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더 밖으로 밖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리서치할 때 특히. 그러니까 리서치할 때 모든 정보는 인터넷이나 아니면 어떤 사람 간의 네트워크 안에서 있고, 나는 모든 기업을 이해할 수 있다 라는 전제를 깔고 시작을 해야 돼요. 물론 이제 Circle of Competency라고 해서 내가 뭐 이해를 못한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해를 하자면 이게 데이터는 다 있죠. 다 있는데 그 어떤 성질상 나와는 맞지 않는다. 나와 맞지 않는다. 혹은 너무 빠르게 변해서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게 이해를 한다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런 느낌이지, 어떤 산업이 아, 너무 복잡해서 이해가 안 돼, 이런 건 없습니다. 뭐든지 이해할 수 있어요. 뭐든지 제 경험상 그래요. 뭐 아무런 정보가 없다. 아이알 담당자 심지어 통화도 안 된다. 그래도 하자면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내가 이거를 이해하려면 연구원을 만나든 혹은 어떤 협회를 가든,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요. 데이터가 끊겼어. 예전에 어떤 협회, 뭐 천, 최근 이천이십이 년이죠. 그러면 뭐 이렇게 쭉 올라갔더니 월별로 데이터를 정리하고 있어요. 그럼 이천십칠 년에 끊겼어. 그러니까 이전에 데이터는 없어라고 할 게 아니라 거기에 이메일을 보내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데이터를 제가 정리를 했는데 혹시 이 이전에 로우 데이터가 있을까요? 해본 적 있습니까? 전 해봤거든요. 있습니다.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데이터라는 건 구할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유추가 가능합니다. 해외 데이터도 마찬가지고요. 이 산업을 공부한다. 그러면 국가끼리 어떤 경쟁이 있으면 경쟁 국가의 사이트를 가보기도 하고, 정말로 이 사실 방대한 인터넷의 바다에서 사실 데이터 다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한되면 오프라인으로라도 만나서 협회 직접 찾아간다든지 그 정도의 노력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걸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걸 이해 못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온전히 이해할 때까지는 모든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그거를 연습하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이 친구한테도. 그래서 사실 저희 이제 뭐 채널 운영하면서 가끔 이제 뭐 댓글이나 이런 게 달리는데, 제가 좀 안타까운 거는 뭐 이렇게 좀 약간 알아보지 않고 질문하는 게 사실 본인한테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 우리 생활 일상에서는 이래도 괜찮아요. 뭐 누군가 답을 해주겠죠. 그렇지만 주식이라는 어떤 투자에서 리서치 세계에서는 이런 거 없습니다. 어떻게든 내가 여기서 알아내겠다라는 자세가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알아보지도 않고 혹은 그냥 간단하게 편하게 뭔가를 얻으려는 습관, 뭐 편하게 얻으려는 습관이 이게 과연 좋은 건가? 이렇게 할 거면 투자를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자본주의 사회에서 제일 좋은 게 뭡니까? 이 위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위임. 수수료만 내면 위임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죠. 간접투자. 제가 그래서 간접투자 관련해서 펀드별로 분석하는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물론 그것도 이 편집자 친구가 분석하는 거라서 얼마나 걸릴지는 <laughs> 좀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간접투자를 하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내가 간접투자를 하더라도 또 이런 것도 해야죠. 내가 지금 그럼 왜 내가 투자를 하느냐, 왜 투자를 하냐 했을 때는 투자 철학을 먼저 알아야 돼요. 내 투자 철학을. 내 투자 철학을 알고 투자 철학과 맞는 많은 회사들이 있죠. 뭐 같이 투자하는 회사들 많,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 오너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영상 요즘 유튜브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여기서 무슨 얘기해서 아, 나는 이런 투자 철학을 가지고 있어. 아, 그러면 저 사람 괜찮네. 거기에 맡겨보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스타일이다 그러면 그냥 위임을 하세요. 위임을. 개인 투자를 하지 마시고요. 정말로 개인 투자를 할 생각이 있다. 뭐든지 알아내려고 해야 돼요. 제가 사례를 한번 들어주자면 문득 떠오르는 분이 있는데 얘기하다가 예전에 제가 일할 때 그 차장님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은 분기 실적이 나오면 전 종목, 상장 종목이 한 이천 종목 되죠. 지금 그때는 얼-, 몇 개였는지 뭐 이천 개 내외였을 것 같은데 그거를 분기별로 다 정리를 하셨습니다. 분기별로 다 정리해서 숫자가 어떻게 튄다? 그럼 이 회사가 어떻게 좀 변화가 있다? 그럼 그거에 대해서 메모도 하고 이거를 혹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는 따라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볼 때 와, 괴물이다, 괴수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이거를 매 분기마다 정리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의미 파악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로우 데이터를 정리할 때 또 한 가지, 만약에 로우 데이터에서 실수가 있다, 그거는 사실 고민 없이 로우 데이터를 정리했다는 겁니다. 저도 매번 정리할 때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데이터, 유월 데이터 이렇게 계속 달달이 하다 보면 숫자가 튀거든요, 가끔씩. 그러면 그 튀는 숫자가 과연 맞는지, 이게 reasonable한지를 생각해보고, 아니면 내가 틀렸거나 아니면 거기에 의미가 있는 거겠죠. 그런 것처럼 데이터 하나하나 칠 때도 그 의미를 파악하면서 데이터를 정리합니다. 그러면은 사실 로우 데이터에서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잘못 입력했다면 분명히 튀는 숫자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집요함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집요함이 계속돼야 되고 모든 종목에 대해서 월별로 정리가 돼야 되고, 그 와중에 새로운 거를 또 찾는다면 새로운 기업에 대해서도 또 정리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정리 연속이에요. 저도 매번 로우 데이터 이거 지금 눈알 빠지는 일이거든요. 로우 데이터 매번 이렇게 해가지고 또 심지어 어떤 건 누적 데이터야. 그럼 누적 데이터면 칠월까지 누적이다. 그러면 일, 유월에서 다시 또 빼야겠죠. 함수 걸어서 다 빼고, 이게 되게 복잡한 일이 많아요. 어떤 거는 또 로우 데이터가 요렇게 정리가 됐다가 또 다른 거랑 묶어놨어. 그럼 이거를 정리하기 위해서 다시 또 여기서 또 발라내가지고 정리를 해야 되고, 다양합니다. 그거를 사실 누가 해줬으면 좋겠을 정도로 정말 버거운 일인데, 그걸 하는 이유는 이 일이 재밌기 때문입니다. 이 일이 재밌고 진실을 파악하는 게 재밌고 요거를 해나가면서 기쁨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이 로우 데이터 정리하는 것들이 만약에 자기가 아, 이런 것들 좀 누가 해줬으면 좋겠어, 누가 대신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물어보면 답을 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이 있다. 그럼 약간 주식 분석하고는 사실 거리가 좀 있다. 내가 스스로 모든 거를 파악하려고 해야 되고, 그걸 파악했을 때 아, 이런 거 알아보는 이, 이 고생, 한 시간 동안 로우 데이터를 막 목 빠지게 눈 빠지게 해가지고, 그래서 사실 투자한 사람들은 대부분 발이 아프다든가 허리가 아프다든가 목이 아프다든가 눈이 아프다든가 뭔가 지병이 있죠. 왜냐? 이런 걸 계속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제 뭐 자기가 어떤 여유가 되면 프린트를 다 해가지고 종이로만 보겠지만, 저는 대부분 엑셀에다가 정리를 하고 제 동료들도 다 그렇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지난한 과정을 거쳐야 되고, 이거를 그래서 뭐 월별로 정리하는 걸 떠나서 그 다음에 또 뭐 나중에 만약에 세계에 투자를 한다고 치죠. 뭐 한국에, 만약 한국이 전반적으로 이제 좀 안 좋아진다. 안 좋아진다 그러면 이제 다른 나라에도 투자를 해야겠죠. 혹은 overvalue 됐다. Overvalue 됐으면 더 싼 곳을 찾아야 되는데, 그럼 세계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럼 세계는 그러면은 각 국가별로 파악을 하려면 어떤 프레임을 만들어야 될까? 그럼 프레임을 만드는 작업을 또 해야 됩니다. 한 삼, 사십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아, 이거를 갖다가 누적으로 쌓아간 다음에 이, 나, 이 나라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겠다. 뭐 외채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혹은 외환 보유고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외화 자산은 어떤지, 이거를 다 네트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해외에 대한 어떤 exposure를 알 수 있는 거고, 지디피 상황은 어떤지, 뭐 각 국민의 저축률은 어떤지, 이런 데이터를 다 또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럼 그 나라별로 또 다 정리, 나라가 한두 나라입니까? 나라별로 다 정리를 해서 그 나라에서 아, 이 나라, 이 나라, 이 나라는 괜찮네 라는 결론을 내리면 그 안에서 또 종목이 베트남이면 삼백 개, 오백 개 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이거 상장 종목 다 정리하고, 또 뭐 여기 인도네시아면 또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나라별로 또 종목별로 다 공부를 해야 되고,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되고 정보를 찾아야 되고 바다에 헤매야 되는 이 어떤 정말로 힘든 과정입니다. <laughs> 제가 자꾸 간접 투자라는 쪽으로 결론이 나고 있는데, 그 간접 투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수수료 내고 정말 나와 철학이 맞는 사람들한테 맡기는 게 저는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 투자도 그렇고 모든 일이 자기 적성에 맞는 게 있잖아요. 우연히 저는 이 투자라는 게 적성에 맞았을 뿐이고, 또 다른 거에, 저는 다른 거엔 다 젬병이죠. 그러니까 그 다른 거 젬병이니까 그거를 함부로 하려고 시도를 안 합니다. 좀 취미 삼아 할 수는 있겠지만 뭐 제가 뭐 격투기 선수로 나갈 수는 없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뭔가 자기가 타고나는 재능이 있는데 그 재능을 굳이 타고난 재능 쪽에 에너지를 쏟는 게 낫지 꼭 투자에 쏟을 필요는 없다. 내가 여태까지 경험한 걸 바탕으로 아, 이 사람이 정말 괜찮다면 그 간접 투자를 맡기는 게 낫고, 정말로 내가 이런 지난한 과정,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하자면 로우 데이터는 정말 정말로 이 정보의 바다, 이 안에서 다 찾을 수 있다. 다 찾을 수 있고 나는 모든 걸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자세로 해야 됩니다. 처음에는 막막하거든요. 저도 그랬습니다. 어떤 거가 정말 정보가 없는 곳이 있어요. 다트 자료 말고는 없다. 이런 데도 있거든요. 홈페이지 가도 별게 없고 어디 가도 없고 뉴스 플로우도 없고 아무 데도 없다. 그럼 또 이걸 어떻게 하면 찾을 건지 정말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보는 겁니다. 다양한 키워드를 동원하고 다양한 사람, 인맥을 동원해서 어떻게든 이걸 이해하려고 하고 그 과정을 통해 내가 성장을 하고 내가 어디까지 리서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리서치하는 속도가 빨라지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자신감이 생기고 다른 기업을 또 분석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리서치 과정이 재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리서치 과정을 되게 즐겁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를 하는 과정을 내가 스스로 이렇게 from scratch라고 하죠. 이렇게 뭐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막 이렇게 끌어내 가지고 내가 어떻게든 찾아내려고 해야 되는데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그러면 위임을 하라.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내가 어떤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조금 더 한 발 나아가서 리서치를 하는 습관을 들여보면 이게 쌓이다 보면 결국에는 나는 누가 봤을 때 와, 어떻게 저렇게 딥하게 리서치를 하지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들다. 제가 저번에 말했죠. 뭐 분기별로 뭐 이렇게 정리하는 분도 계시고 로우 데이터도 저도 매달 매달 정리합니다. 그게 어떤 아 뭐 왜 분기별 월별로 보냐 했을 때 그 기업의 변화는 그래도 보는 거죠. 아 이걸 뭐 투자에 연결짓진 않겠지만 그 회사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는 당연히 볼 수 있으면 보는 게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많은 데이터를 매번 취급을 하고 정말로 컴퓨터에 앉으면 로우 데이터 치느라 정신이 없어요. 이거 월별로 이렇게 정리하고 저거는 분기별로 정리하고 또 뭐 관련된 기사가 있는지 또 찾아보고 그 키워드로 안 찾아지면 또 다른 키워드로 찾아보고 정말로 그 계속 검색과 검색 그리고 전화 뭐 이런 게 일상입니다. 그 과정을 내가 하기 싫다 그러면 간접 투자하는 게 낫고 그거를 하고 싶다 한다면 계속 한 발 더 나가보는 겁니다. 아, 내가 여기까지 했는데 한번 조금 더 해볼까? 하는 수준을 조금씩 조금씩 키우다 보면 좀 더 나아진다. 그리고 로우 데이터 정리할 때는 항상 그 의미를 파악하면서 정리해야 실수가 없다. 이런 정도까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